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세계가 온통 복잡하게 뒤엉켜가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이제 불을 끌 수 없는 그러한 골든타임을 놓치고 장기전으로 이렇게 돌입했습니다. 팬데믹 위에 기름을 붓듯 인류의 재앙으로 이제는 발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시기 가운데 러시아와 또한 일본의 갈등이 매우 고조되고 있습니다. 중국은 우한 폐렴의 제2탄으로 봉쇄 지역을 상하이, 또 꾼산, 항주, 소주 이제 계속 넓혀가고 있습니다. 보이는 것으로만 이해할 수 없는 중국의 이 내심, 아주 복잡한 기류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우한 폐렴으로 인해서 코로나의 19의 팬데믹이 전 세계를 봉쇄하고 경제를 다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그런데 또다시 재차 상하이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들은 또한 앞으로 우리에게 일어날 일을 또한 또 연상케 하고 있습니다. 제2의 상하이 팬데믹이 될 것입니다. 중국의 항구들이 이렇게 하나둘씩 폐쇄돼 가면서 전 세계가 지금 물류의 대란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물가는 초인플레이션으로 돌입하고 있고 실물 가치가 매우 커지고 있습니다. 현금의 가치가 이제는 매우 가치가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 되고 만 것입니다. 국내 정치는 또 매우 복잡하게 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단순하게 어떠한 도식이 있는 것처럼 움직이고 있어요. 어제는 네가, 오늘은 내가. 참 신기하죠. 극과 극을 달리고 있습니다. 윤석열 당선인의 측근들을 좌천시켰던 문재인 정부의 법무부 장관들, 그런데 그 좌천되었던 이들 가운데 법무부 장관직에 임명되어서 앞으로 또 어떻게 진행될 건지, 좌천되면 대통령이 되고, 좌천되면 장관이 되고, 좌천되면 이순신 장군이 되고, 참 <laughs> 묘한 세상입니다. 또한 검찰의 수사권을 폐지하기를 민주당은 당론으로 채택했지만 그동안 같은 편으로 열심히 일을 해오던 김오수 총장이, 검찰총장이 갑작스럽게 또 자세 바꾸기를 하니 또한 또 놀랍습니다. 민주당 당론이 있지만 또 진보단체에서는 또 다른 목소리를 지금 내고 있습니다. 아무튼 민주당은 지금 급합니다. 빨리 검찰에게서 수사권을 뺏어야 합니다. 적폐청산할 때는 잘 써먹었는데 이제 칼끝이 이제 방향을 틀고 달라들고 있으니 이제는 매우 급합니다. <laughs> 참 흥미롭기도 하면서 측은합니다.
죄가 없으면 경찰이 내 앞에 다니든 검찰 할아버지가 다녀도 아무런 상관이 없는데 내가 무슨 죄를 지으면 그때부터 문제가 됩니다. 아무튼 뭐가 문제인지 민주당은 이걸 반드시 해결해야 하는 것으로 당론을 정했습니다. 국정농단의 사건을 다루었던 윤석열 당선인은 박근혜 전 대통령을 예방하고 손을 잡았으니 참 묘한 역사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격변하고 있는 세계, 또한 급변하고 있는 국내 정세, 이러한 복잡한 가운데서도 마음을 이렇게 저렇게 빼앗기지 말고 믿음으로 또 기도함으로 말씀으로 슬기롭게 대처해 나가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저희가 머무는 섬 금오도에 코로나가 상륙을 했습니다. 사실 섬은 한 사람이 감염되어도 한정되어 있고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확진세가 매우 빠릅니다. 특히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많기에 더욱더 그러합니다. 그러므로 어느 한 사람이 확진되면 곧 인해 작은 섬 안에 모두가 다 확진 가능성이 높아지기에 백신 접종이 있는 날에는 거동이 불편하신 어르신들도 가까스로 이 보건소에 오셔서 100% 3차 접종을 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40만 명이 이를 때까지도 여수 금오도는 청정지역이었습니다. 방역 정책에 신중하게 모두 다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런데 이 철옹성 같은 이 금오도 청정지역에 지난 3월 말부터 갑자기 3명의 확진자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제는 하루에 10명, 그리고 계속해서 확진자가 이어졌습니다. 급기야 교회마다 주일 예배만 드렸다가 이제는 주일 예배까지 지금 드리지 않는 상황으로 전개가 되었습니다. 이 와중에 저희가 함께하는 어르신들 가운데 전화를 이렇게 드렸더니 아니 목소리가 너무 심하게 잠기신 것입니다. 아니 왜 목소리가 그렇게 잠기셨어요? 어디 많이 아프신 데가 있으세요? 그러자 어르신은 나도 잘 모르겠는데 왜 이런지 모르겠다고 그러시면서 마치 감기에 걸린 것처럼, 그런데 열은 없는데 목이 이렇게 꽉 찬 것만 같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얼른 보건소에 전화를 했습니다. 어느 동네에 어느 어르신이 지금 상당히 많이 아프신데 구급차나 직원을 파송해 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TV에서 나온 것처럼 말이죠. 헬기라도 좀 보내주든지요. 빨리 응급 처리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보건소의 대답은 이렇습니다. 파견할 의료진은 없습니다. 다만 어르신 본인이나 어르신의 가족이 이 어르신을 모시고 보건소나 의료기관에 가서서 신속 항원검사나 PCR 검사를 받으셔서 확진 판정을 받게 되면 보건소나 진료병원에서 약을 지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후에 자가격리 치료하시면 됩니다. 그러는 겁니다. 코로나가 확진된 사람을 처음 대하는 저는 얼마나 두렵고 또 무서운지, 대한민국 정부가 또는 보건소가 이 사실을 알리게 되면 난리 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너무나 태연하게 파견할 의료진이 없습니다. 본인이나 가족이 알아서 보건소에 와야 합니다. 일일 확진자가 몇백 명일 때에는 급하게 환자를 응급실에 실려 뛰어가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었는데 이제는 몇십만 명대가 되니 놀라지도 않고 자연스럽게 응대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좌우지단간 많이 서운했습니다. 어르신은 이렇게 매우 아프신데 방법을 찾아야 할 텐데, 섬은 하루에 이렇게 두 차례 배가 오고 가는데 어르신들의 자녀들이 쉽게 올 수가 없습니다. 몸이 많이 아프신 어르신도 자녀들에게 걱정된 일을 잘 알리는 것을 꺼려 하셔요. 더욱이 더 중요한 것은 코로나가 본인이 걸려있는 상황이면 자녀들이 오는 것은 더 꺼려 한다는 것입니다. 큰일 났습니다. 아직 신속 항원검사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보건소에 가서 약을 탈 수가 없습니다. 어르신 스스로 마을버스 타는 것도 안 되고 연세가 82세가 되었고 많이 허리가 굽으셨기 때문에 어르신 혼자서 걸어갈 수 있는 거리는 매우 먼 거리입니다. 고민을 했습니다. 그럼 이 어르신에게 신속 항원 검사를 해야 하는데 보건소도 안 되고 배를 타고 나갈 수가 없고 동네 이장이 해줄 일도 아닌데 지금 어르신은 매우 아프신데 더 악화되기 전에 빨리 처리를 해야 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 일을 아는 사람은 오직 저와 아내뿐입니다. 아내와 저는 먼저 기도하고 결정을 해야만 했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먼저 어르신의 응급한 상황을 먼저 처리하고, 만약에 우리가 후에 확진되면 자가격리하여 치료하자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는 자가 키트를 가지고 어르신을 찾아뵙습니다. 어르신이 그러시는 거예요. 어찌 이렇게 왔느냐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님이 빨리 가라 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신속 항원 검사 키트를 가지고 테스트를 했습니다. 이윽고 두 줄이 나왔습니다. 양성 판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어르신이 이 판정 키트를 보고 난 후에 더 긴장하시고 얼굴색이 더 안 좋아지시는 거예요. 그동안 TV를 많이 보았습니다. 코로나에 걸린 사람들이 음압 실린더에 넣어서 응급실로 막 움직여져 가는, 실려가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신 거죠. 코로나가 문제가 아니라 이제는 어르신의 체념하는 두려움과 신음이 더 문제가 되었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판단했습니다. 이렇게 신속 항원 검사를 하고 대면하였으니 이미 우리는 밀접 접촉자로 우리도 코로나에 걸릴 확률이 높아졌고 이제 커졌으니까 이왕 이렇게 된 것 이제 어르신과 함께 맛있게 식사를 하자 하고, 저는 얼른 보건소에 가서 약을 타오고 아내는 식사를 빨리 준비해서 이내 같이 함께 맛있게 식사를 했습니다. 함께 식사를 하면서 즐거운 이런저런 이야기 하다 보니 이제 어르신이 웃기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이 틈을 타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르신, 많은 사람들이 이 코로나에 걸렸지만 일주일 격리하여 치료하면 이전과 같이 다 완치가 됩니다 라고 말씀드렸더니 어르신은 그제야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리고 하루에 두 번씩 어르신의 상태를 이렇게 살펴보았습니다. 그러기를 3일이 지났습니다. 3일 후에는 찾아뵈었는데 다 완쾌하시고 나으셔서 밭일을 일할 정도가 되셨습니다. 이런 일이 있는지 며칠 후에 또 다른 어르신이 아파서 동일하게 신속 항원 키트를 가져가서 테스트하고 양성 판정을 받은 후에 보건소에서 약을 타드리고 아침과 저녁으로 안부하고 이 어르신도 4일째 완전히 회복하고 밭일을 하고 계십니다.
며칠 전 요즘 봄나물이 많이 나오는 철이라 새싹, 상추, 냉이, 열무, 파김치에 저녁에 밥을 맛있게 비벼서 먹었습니다. 그리고 새벽 2시경쯤 되었을까 얼마나 복통이 심한지 큰 설사를 하고 온몸에 한기가 찾아온 것입니다. 혹시나 해서 신속 항원검사를 해보았습니다. 양성으로 나왔습니다. 월요일 아침이 되고 보건소에 PCR 검사를 하고 그 다음날 완전하게 양성으로 판정을 받고 격리 통지서를 받았습니다. 아내도 양성이 나왔지만 활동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고 목이 잠긴 정도로 또 다른 증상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3일간 굉장히 몸살을 앓았습니다. 코로나 오미크론이 이러한 증상이 있구나. 물을 많이 마셔도 바삭바삭 입은 마르고 온몸은 손바닥으로 이렇게 닦기만 해도 아주 쓰라린 것처럼 느낌이 오는 것입니다. 3일간을 보내면서 이 고통의 시간의 끝은 있을까? 예전처럼 몸이 회복될 수 있는 것인가? 무엇을 먹지 않았는데 배는 부르고 복통은 있고 참 이 모든 것이 꿈이었으면 참 좋겠다. 아니 좀 내일이 좀 빨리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뿐이었습니다. 정말 많이 아프니까요. 아무 생각이 안 납니다. 잘한 것보다 내가 잘못한 것이 더 많이 생각이 납니다. 혹이 남을 아프게 한 적이 있는지, 비방한 적이 있는지 더 자세하게 살피게 됩니다. 오직 이 아픔에서 벗어나고 싶고 회복될 수만 있다 한다면 무슨 약속이라도 다 하고 싶을 만큼 정말 고통스러웠습니다. 영적 교만한 적이 없는지, 혹은 내가 모르고 지은 죄가 있는지, 누군가의 상처를 준 적이 있는지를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아픔의 시간이 오래 머물기 시작하니까 이제는 벗어나는 것보다는 이제는 왜 내게 이런 것들이 아픔이 찾아왔을까라는 것에 마음이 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왜 이럴까? 왜 이게 나에게 찾아왔을까? 그렇구나.
이것은 또 다른 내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이요 메시지로구나. 바울도 연약함에 자고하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했고, 다윗도 연약함에 그 하나님의 율례를 배우게 되는 귀한 것을 발견했고, 솔로몬도 곤고함 가운데 깊이 생각하고 성찰하면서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게 곤고함을 주신 것을 이렇게 지혜를 주셨음에 감사했는데, 내게도 이러한 눈을 열어 주시려고 하나님이 이런 걸 내게 선물로 주셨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이렇게 어느 정도 4일째가 되어 좀 회복되어서 영상도 이렇게 찍을 수 있게 건강이 많이 회복되었습니다만, 그동안 확진자들 가운데 일어났던 일이 남의 일이라 여겼었는데 이렇게 아프고 나니 동병상련의 마음을 갖게 되었고, 무엇보다도 코로나 오미크론으로 인해서 나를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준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인생에게 찾아오는 고난, 또 역경, 아픔이 저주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는 지혜의 터널이었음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주 또 월요일에 이제 격리 해제가 됩니다. 화요일부터는 또 어르신들을 만날 수 있게 되는데, 만약 아프신 어르신이 있다고 한다면 주저하지 않고 달려갈 것입니다. 아무튼 코로나19 오미크론에 감염되지 않도록 최선의 방역을 준수하시고 세상에 움직여지는 모든 현상을 보면서 오늘을 사는 지혜를 얻고 하늘의 지혜로 충만해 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라 내가 의뢰하고 두려움 없으리니 주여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라. 기름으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샘에서 물을 기르리라. 구원의 샘에서 물을 이리라.